자, 여러분 페페코인입니다. 페페코인 밈코인이죠. 아직도 페페코인에 희망을 혹시 가지고 계신 분 계신가요? 자, 이 차트 한번 보십시오. 오늘 저랑 같이요, 페페코인 차트 분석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될지, 이 코인 매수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아, 신규 매수는 또 어디서 해야 될지 답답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금 줄이시고요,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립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아주 오늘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제작한 코인 기법 강의 자료가 있죠. 총 이백 페이지 넘는 책인데요. 전자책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삼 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요. 아직 아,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 이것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영상 후반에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특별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페페 코인 아, 이 차트 보면 무슨 생각 드십니까? 지금 뭐 계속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 뭐 당선되면은 엄청나게 오른다 문다 이런 희망을 혹시 아직까지 가지고 계시다면 여러분들 정말 사기에 당하기 정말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페페 코인 보시면 차트가 계속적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전 저점을 또 깨고요. 계단식으로 하락하고요. 아, 이전 저점은 다시 저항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선으로 좀 그어 볼게요. 자, 바로 이런 부분처럼 말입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저점 다지는 듯 싶더니 깨집니다. 이 가격이 어, 영 점 영일영삼사사 뭐 이런 부분이겠죠. 자, 여기서부터 또 한동안 이렇게 저점 다지는 듯 해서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나서 또 어떻게 되죠? 예, 그 다음날 또 이렇게 깹니다. 여기를 또 깨요. 깨고 나서 지금 계속적으로 힘이 없습니다. 차트가 힘이 없어요. 계속적으로 하방이 열려 있는 차트입니다. 이거 반대로 뒤집어 놓으면 엄청나게 상승하는 좋은 차트겠지만 흔히 말하는 상폐 차트죠, 이거는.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거 물리신 분 있으면요, 빨리 매도로 스위칭 하십시오. 스위칭, 희망 버리시고요. 스위칭 하시는데요. 어떻게 하시느냐? 자, 올라오면 지금 이 가격 영 점 영일공팔삼, 영 점 영일공팔삼 부분에서 매도로 스위칭 하십시오. 여기 부분까지 또 올라오면 이전처럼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저항대가 될 것입니다. 자, 영 점 영일공팔삼에서 일 차 매도하시고요. 이 차 매도는요, 여기서 매도하십시오. 영 점 영일삼사사, 일삼사사입니다. 이 두 가격에서 매도 대응하시는데요. 여러분들 매도가 뭐예요? 매도 떨어질 때마다 수익금 챙기는 거죠. 그거 모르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죠. 우리 어르신분들. 아, 모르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우측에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문자 삼 번 빠르게 주시면 매도하는 방법. 여러분, 매수는 끝났습니다. 매수는 끝났어요. 희망을 버리십시오. 페페코인. 이제 매도로 수익 낼 차례입니다. 더 이상 바보같이 당하지 마시고요. 이런 부분에서 올라오면 매도 대응 두 가지 타점 꼭 기억하시고요. 매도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죠. 그러나 장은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삼월 일일, 십일일 아, 트럼프발 아래 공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끝없이 왜 비트코인은 하락하는 걸까요? 제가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어, 꼭 챙겨봐야 할 뉴스, 코인 뉴스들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어, 포털 사이트에서 뉴스, 코인 뉴스 검색하지 않아도 이렇게 아, 꼭 봐야 하는 뉴스는 소통방에서 꼭 볼 수 있도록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브리핑 해드리죠. 이렇게 복잡한 차트이지만 여러분들은 알기 쉽게 비트코인 브리핑을 이렇게 해드립니다. 아, 뉴욕 증시 마감을 했는데 트럼프 경기 침체 감수 의사에 폭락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 관세 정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 시장의 조정이 찾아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매일매일 비트코인 브리핑으로요. 어, 매우 중요한 자리 오십일선 칠십육 점 육 케이를 터치하고 약 반등 중이니까요. 이 주봉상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으려면 어제 말씀드렸던 마지노선 라인까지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어제는 바운스 토큰 관련해서 전량 익절을 한다는 그런 사인을 드렸죠. 바운스 토큰. 자, 바운스 토큰은요, 삼월 칠일에 추천 코인이었습니다. 종목명 이천, 어, 바운스 토큰 매입가 이천삼백 원 부분에 제가 추천드렸고요. 자, 목표가 비중 이십 퍼센트 실시간으로, 예, 사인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코인 실시간으로 리딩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 제가 십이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리딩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바운스 토큰은 아직 포함되지 않았는데 헤데라 십구 퍼센트, 빅타임 육 퍼센트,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육 퍼센트, 밀크 십 퍼센트, 스팀 십칠 퍼센트, 아, 아크 십 퍼센트, 알고랜드 이십칠 퍼센트, 헤데라 십구 퍼센트, 온도 파이낸스 십이 퍼센트까지 여러분들한테 현물 리딩이 이렇게 해드리고 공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여러분 비트코인 폭락하는데 바보같이 당하고 있지 마시고 헤지 계좌 빨리 준비해가지고 숏 잡으라고 말씀드렸죠. 제가요, 어, 오전 십칠 분, 오전 십칠 분에요. 이렇게 수익 내드렸습니다. 무려 팔십칠 점 구삼 퍼센트 숏 잡아가지고요, 매도 수익을 내드렸다 이겁니다. 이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자, 삼월 십일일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여기 삼월 십일일 아, 수익이고요. 자, 하루에 아, 뭐 이틀 삼 일도 아닙니다. 하루에 팔십칠 점 구삼 퍼센트 정도 제가 수익 낸 내역을 공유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도 열 시 사십이 분에 계속적으로 숏 진입하시라고 제가 매도 사인, 아, 말씀드렸습니다. 추가로요, 오늘 열두 시 이십오 분에, 어, 십이 퍼센트 정도 추가 수익도 내드렸고요. 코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지표는 어떤 게 있는지 제 지표 발표 시간 이렇게 공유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현물이면 현물, 선물이면 선물, 매도 수익까지 챙겨드리니까요, 회원분들이 난리가 났죠. 자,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히려 장이 안 좋은 게 기회인 것 같아요. 요새 계속 숏으로 수익 보고 있습니다. 오, 축하드려요 미리님. 이런 장에서 수익도 내시고 너무 뿌듯합니다. 혹시 몇 프로 수익 내셨나요? 그랬더니 아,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수익을 내셨다고 삼월 십일 날 저녁에 수익 내셨다고 이렇게 저한테 공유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천만 원 좀 안 되게 버셨대요. 이분이 코인 손실로 굉장히 힘들어 하셨던 분이거든요. 어제 특히 수익률이 높게 찍혔네요. 진짜 이래, 이대로면 올해 몇 억은 손쉽게 <laughs> 버시겠어요. 예, 손실금만 좀 만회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동안. 자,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이요. 제, 어, 영상 댓글 열어보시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정말 중요한 얘기 한 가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아주 아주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제가 장담드리죠. 자, 어떤 선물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 시작할 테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를 함에 있어서 너무 모르시면서 투자하지는 않으십니까? 이론에 대해서 말이죠. 여러분 코인 차트를 보시면 모든 관점과 심리가 녹아내려 있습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꼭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치열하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직접 교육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특강 자료는요, 총 십칠 강까지 아, 자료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일 단계는 사 강까지는 기본 이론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코인 매매하시면서 유용하게 사용할 보조지표에 대해서 오 강부터 십 강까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십일 강부터 십칠 강까지는요, 차트 패턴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속임수에도 당하지 않고 코인 매매에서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한 설명을 곁들였습니다. 여러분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아십니까? 자, 모든 차트, 모든 가격은요, 이 지지와 저항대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에서는요. 그래서 만약에 코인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저항대를 맞고 있다면 언제든지 폭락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겠죠. 아, 그리고 코인이 어떤 특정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다면 이 코인은 언제든지 큰 상승으로 이루어 어, 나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미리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돌파를 한 뒤에 돌파 저항선은요, 다시 지지 라인이 되긴, 되기, 되고는 하죠. 아, 그리고 반대로 지지 라인은 한번 깨면 이렇게, 아, 다시 저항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지와 저항대를 활용해서 각각의 패턴을 공부해 보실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제가 강의 자료에 정리를 했고요. 이 추세선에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어디에서 잡을 수 있는지 그 이론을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에 대해서 각 차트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삼 강에서는요, 이 캔들, 여러분들 캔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캔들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수많은 캔들 종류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캔들이 조합이 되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그 신호를 이 캔들의 조합에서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사 강에서는 드디어 거래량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왜 중요한지 제가 그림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 강부터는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지표인 알에스아이 지표부터 정말 다양한 지표를 어, 여러분들 차트에서 설정하는 방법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죠. 자, 이렇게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는 물론이고요. 보조지표 중 너무나 어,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이동평균선에서도 공부를 많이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엠에이씨디 보조지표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스토캐스틱 보조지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하게 제가 차트에서 설정하는 방법 설명드렸죠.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볼린저 밴드 활용하는 방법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이용해서 매매를 어떻게 해 나가는지 제가 실제 차트를 예시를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보조지표는 물론이고 이렇게 방대한 양의 여러분들 공부거리를 서점에 가서도 찾을 수 없는 이러한 전자책을 기존에는요 육십육만 원이었지만 여러분들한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요, 제 댓글 열어보시면요, 영상 하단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아, 이 링크 주소 눌러서 꼭 특강 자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다 받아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가 장담 드리는데요. 이 자료 저랑 같이 영상 꾸준히 제 영상 보시면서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코인 매매 하시면서 절대 큰 손실 내지 않고 수익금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투자자가 되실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모두 모두 특강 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